브라질 앞바다에서 선박이 전복돼 20여 명이 숨졌습니다. 이틀 전에는 아마존 지역의 강에서 선박 침몰로 승객 21명이 숨졌었죠. 브라질에서 이재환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보트 한 척이 바다에서 사람들을 구조합니다. 연안에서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이 보트를 해변으로 끌어올립니다. 현지 시각 24일 오전 브라질 북동부 지역 대서양 연안에서 선박이 전복된 겁니다. 이 사고로 20여 명이 숨진 것으로 해군은 추정했습니다. 사고 선박은 승무원과 승객 등 133명을 태우고 북동부 바이아주 이타파리카 섬을 출발해 사우바도르시로 가던 중이었습니다. 해군은 실종자가 있어 사망자 수가 더 늘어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테메르 대통령은 성명을 통해 유족들에게 위로의 뜻을 전했고 해당 지역 주지사는 사흘간의 애도 기간을 선포했습니다. 이틀 전에는 브라질 아마존 열대우림 지역 싱구강에서 48명을 태우고 가던 선박이 침몰했습니다. 이 사고로 지금까지 21명이 숨지고 20여 명이 실종됐습니다. 경찰과 지역 주민들은 사고 현장에서 구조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브라질 북부 아마존 열대우림 지역에서는 도로가 부족해 선박이 주요 교통수단으로 이용되고 있지만 전복 사고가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상파울루에서 KBS News 이재환입니다.